안녕하세요. 휘둥이입니다. 오늘은 왕따였던 제가 전교회장이 되기까지 믿기 힘든, 그러나 진짜 있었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저는 중학교 1학년 때까지 말 없는 애, 눈치만 보는 애였어요. 말도 없고 키도 작고 운동도 못했거든요. 그래서인지 몇몇 친구들이 저를 만만하게 봤고 처음엔 장난이더니 점점 놀림과 따돌림이 심해졌습니다. 누가 제 의자를 빼고 도시락을 숨기고 심지어 제 필통에 쓰레기를 넣은 적도 있어요. 선생님은 잘 모르셨고 부모님께 말하면 더 창피해질 것 같아서 그냥 참고 다녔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쓰는 일기장을 어떤 애가 몰래 가져가 읽고는 전교생 단톡방에 사진을 올린 거예요. 온갖 조롱과 욕설이 달렸죠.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정말 학교를 그만두고 싶다고 생각했어요. 하지만 그날 제게 메시지 하나가 도착했어요. 넌 잘못한 거 없잖아. 창피한 건 걔들이야. 내일 내 옆자리에 앉아도 될까? 제 일기를 보고 진심으로 공감해준 전혀 예상치 못한 친구였어요. 그날 이후 저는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. 사람을 피하지 않고 할 말을 조금씩 하기로 결심했어요. 그리고 어느 날 친구가 이런 말을 했어요. 너 전교회장 한번 나가봐. 진심은 전염된다고 했잖아. 처음엔 웃어넘겼지만 그 말이 계속 마음에 남았습니다. 결국 전 출마했고 연설문을 밤새 준비했어요. 내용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진심이었습니다. 전 친구가 없어서 외로웠던 시간이 많았습니다. 이제는 제가 누군가의 친구가 되어주고 싶습니다. 변화를 원한다면 저부터 변하겠습니다. 그 연설 후 저는 믿을 수 없게도 전교생 투표 1위로 전교회장이 됐습니다. 그리고 놀랍게도 예전 저를 괴롭히던 애들도 사과하고 싶다며 말을 걸어왔습니다. 물론 쉽게 용서하진 않았지만 그 애들도 조금씩 변하고 있었어요. 지금 생각하면 제 인생을 바꿔준 건 한 사람의 진심 어린 메시지였던 것 같아요. 혹시 지금도 외롭고 혼자라고 느끼는 분이 있다면 말해주고 싶어요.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. 진심은 반드시 누군가에게 닿습니다.